샬롬, 오늘은 이런기도입니다. 유월 십일, 오늘은 육일공 민주항쟁 기념일입니다. 이 땅의 정의와 민주주의를 위해 헌신했던 이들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역사의 주관자시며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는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역사 속에서 자유와 정의, 그리고 인간의 존엄성을 위해 불의한 권력에 용감히 맞서 싸웠던 육일공 민주항쟁의 수많은 이름 모를 영웅들과 믿음의 선배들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엎드립니다. 그들의 피와 땀, 눈물과 희생이 있었기에 오늘 우리가 이만큼의 민주적 가치와 시민의 권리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음을 고백하며 그 숭고한 헌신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러나 저희는 여전히 부끄러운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희생으로 얻어진 이 땅의 민주주의가 과연 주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열매 맺고 있는지 돌아볼 때 저희의 마음은 무겁습니다. 사회 곳곳에는 여전히 교묘하게 숨겨진 불의와 부정부패가 근절되지 않고 있으며 힘없고 가난한 이들의 신음소리는 권력과 자본의 거대한 외침에 묻히기 일쑤입니다. 진실은 왜곡되고 거짓이 판을 치며 이념과 지역, 세대 간의 갈등은 점점 더 깊어만 가고 있습니다. 주님, 이 땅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고 이 어두워져가는 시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 외치셨던 것처럼 이 땅에 주님의 정의가 강물같이 흐르게 하시고 공의가 마르지 않는 샘처럼 솟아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의 정치 지도자들로부터 사회 각계각층의 리더들에게 이르기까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국민을 섬기는 정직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개인의 영달이나 집단의 이익이 아닌 오직 국가 전체의 안녕과 모든 국민의 행복을 위해 헌신하게 하소서. 우리의 민주주의가 단순히 선거 때만 주권을 행사하는 형식적인 제도를 넘어 일상생활 속에서 모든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권이 존중받고 그 누구도 부당하게 차별받거나 소외되지 않는 실질적이고 성숙한 민주주의로 깊이 뿌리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대 속에서 예언자적인 목소리를 회복하게 하소서. 불의와 타협하지 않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서의 거룩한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소서.
교회가 세상의 권력과 물질을 탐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낮고 소외된 이웃들의 진정한 친구가 되며 이 땅에 하나님의 공평과 사랑을 담대히 선포하고 실천하는 살아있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며 온 땅을 정의로 다스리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이런 기도였습니다. 오늘 드린 기도를 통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리고 이 사회 속에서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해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